안녕하십니까. 햇살공인중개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임야인데 이게 저 위치가 저기쯤이에요. 여기쯤. 제가 한 바퀴 돌면서 일단 제가 그 그림을 그렸어요. 지금은 주위를 약간 살펴보는 겁니다. 이거 화성리 그 옆이죠. 바로 미암리입니다. 미암리. 시내에서는 한 10분 내외 차 타고 10분 내에 안 걸리려나 모르겠습니다. 저기가 증평 시내 지금 보이는 데죠. 저기가 증평 시내 4단지 5단지 저기죠. 이게 너무 짧게 찍으니까 할 말을 못해요. 그래서 좀 길게 찍는 겁니다. 지겨우시면 그냥 팍 남기죠 뭐. <laughs> 승질 급해가지고. 자, 그리고 뒤돌아서 이제 보여드릴 겁니다. 여기라고 위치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쭉 움직였어요. 계속. 조기쯤입니다. 조기쯤. 아, 이제 자리를 딱 잡으려고 가는 거예요. 여기가 그 완전 맹지는 아니에요. 구거가 일단 그 접해 있긴 있어요. 자, 여기입니다. 저 파란 그 개울천 같은 게 구거예요. 저기. 여기가 그 구거는 종으로는 길게는 그 개발허가를 못 받아요. 그 허가를 못 받아요. 횡으로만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저거는 그냥 구거라서 그냥 걸어 다니고 뭐 이런 정도입니다. 다니고. 근데 저 위로 또 땅이 약간 덜 접해요. 도로하고 덜 접하는데 뭐 옆에 땅 주인이랑 이야기해서 뭐 어떻게 뭐 그때 돼서 뭐 오시는 분 궁금하시면 그때 말씀드릴게요. 이거 마이크로 너무 떠들기 너무 힘드네요. 자, 저기가 자, 오창 나가는 도로죠. 저기가 쭉 그냥 구경하는 거죠. 뭐 아이 좋네. 그냥 이렇게 동네 가까이서 놀러 다니니까. 자, 화성리입니다. 화성리. 저기 보강천 물 보이죠? 구경하는 겁니다. 그냥 위치는 알려드리려고. 이거 5만원에 나왔어요. 평당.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아이, 그걸 안 썼나 보네. 계획관리 지역이라고. 아, 지금이라도 알려드립니다. <laughs> 계획관리 지역이에요. 어리숙해요. 저도. 아이, 잘 몰라. 아이, 대충 하는 거죠. 아이. 그래서 욕먹는 거예요. 이래다가 손님들한테. 무식한 놈. 자, 여기서 이제 뒤돌아서 한번 딱 볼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종료할 거예요. 딱 봐보세요.
자, 저기입니다. 이제. 자, 여기에요. 자, 감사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